풍성한 헤어의 비밀. 지금 보면은 이런 헤어스타일 때문에 지금 이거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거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제 수강생분들 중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탈모라는 게 이렇게 머리가 다 빠지고 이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네, 요쪽 부분 보이시죠? 요쪽 부분이 사실 되게 없어 보여요. 그리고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면은 당연히 잘 안 보이겠지. 근데 평소에 그냥 좀 바람 한번 불어가지고 이렇게 바람 한번 살짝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한번 머리가 좀 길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했는데, 그랬을 때 이렇게 텅텅 빈 게 보이면은 이게 탈모이든지 아니든지 그런 걸 떠나서 이성적인 그 사람들이, 여성들이 봤을 때는 아, 이거 뭐지? 약간 탈모 있나? 솔직히 말해서 탈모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당연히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당연히 좋겠죠. 나 같아도 솔직히 보았을 때 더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이거 역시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보이지 않는 게 낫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수강생분들을 제가 스타일링 컨설팅을 해주면서 이제 받으시는 분들을 해드렸을 때 어떻게 해드렸었냐면, 일부러 이 병원을 찾아가요. 이 병원, 여러분 잘 보세요. 병원 같은 데 가면은 예를 들어 모발 이식 같은 거 하는 거 병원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단기간에 되는 것도 아니고 돈 몇백 그냥 깨져요. 돈 몇백 그냥 깨지고, 근데 문제 뭐냐, 학생이에요. 그러면은 돈이 어딨어. 근데 이제 직장인인데 이거저거 돈 다 나가고 빠듯하잖아. 그럼 돈이 어딨어. 당연히 그걸 못해. 하지만 그렇다고 당장 그렇다고 이걸 또 계속 그렇게 하고 다니기에는 또 스트레스를 받아. 왜냐면 내가 이걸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안 된다는 거를 본인이 깨달을 거 아니에요. 왜냐 이걸 보는 순간에 아, 이렇게 하면 외모가 좋아지는구나라는 걸 당연히 아는데, 이거 이렇게 두기는 그런데 당연히 모발 이식하는 게 제일 좋겠지. 이식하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지만 어떻게 관리가 잘 됐을 때는 본인의 머리니까 느낌이 좋을 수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당장 바로 효과적으로 내기 위해서는 비용이 저렴하면서도 티가 안 나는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병원을 데리고 가요. 병원 데리고 가서 상담을 같이 받아요. 그럼 받아가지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분 지금 머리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지금 했는데 이 헤어라인 자체를 조금 교정하고 싶다. 헤어라인을 좀 교정해드리고 싶다. 그렇게 해가지고 상담 받으면은 이제 이 부분은 어디까지를 이 부분을 어디까지 이렇게 채울지, 이 부분을 어디까지 채울지를 이렇게 막 알아본단 말이에요. 어느 부분까지 채울지. 그러면은 이제 같이 이제 얘기해서, 아, 이분은 여기까지만 채워주세요. 여기까지만 채워주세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그냥 보면은 뭐 대충 여기 부분만 이렇게 제가 체크했으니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이거 머리 이렇게 까가지고 어느 경계선까지 해야지 자연스러운지 이런 거 사실 모르는 경우 대부분이야. 그리고 이거 해주시는 분마다 다 <laughs> 제가 이건 비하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세요. 시술을 하시는 분이 만약에 인기가 진짜 많아. 그리고 뭔가 예술적인 감각이 되게 좋아. 물론 이걸 머리를 계속 해줬으니까 실력이 늘었겠지. 근데 만약에 그 트렌디하고 요즘 유행이 어떤 스타일이 되게 잘 먹히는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이걸 봐주면은 얘기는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부분이 어느 부분까지 하는 게 제일 멋있어 보일지를 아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성들이 봤을 때 제일 잘 아는 거거든. 그리고 그 이성들이 좋아하는 어떤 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걸 체크해줬을 때 비로소 제일 좋은 느낌이 나오는 거지. 아예 모르는 아저씨가 만약에 이거 선을 긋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일반적으로 그냥 봤을 때 자연스러운 수준까지는 일어날 수 있어. 근데 과연 트렌디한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 그거는 좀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을 받는 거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해서 헤어라인 좀 시술 좀 해달라고 가서 상담 같이 해줘요. 그럼 가가지고 이분한테 여기까지 선 좀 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좀 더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걸 리터치 같은 것들이 되기 때문에 한번 받고 나서 기회가 더 있어요. 기회가 있으니까 이 기회를 이렇게 한번 하고서 두 번째 했을 때 이제 빈 부분이 있어요. 빈 부분 같은 거는 또 이 부분 또 채워주고, 아, 모양이 조금 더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헤어스타일 한번 해보니까는 이렇게 해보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이제 반영해가지고 딱 느낌 채우는 거지. 지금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아, 좋아. 좋은데 이게 좀 이게 바람 한번 날리고 이거 왁스 매번 스프레이 뿌릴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잠잘 때도 맨날 이 머리 스타일 하고 있고 맨날 이 헤어만 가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좀 더 좋은 그리고 근원적이면서 평소에 괜찮은 느낌을 내는 것을 저는 되게 중요시 생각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같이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같이 밤을 보냈어. 근데 헐떡헐떡거리면서 몸을 움직이고 있는데 헤어스타일 한번 망가졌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깨는 거예요. 완전 깨지. 왜냐하면은 여자는 이 남자 너무 멋있고 세련돼가지고 이 사람하고 같이 시간을 또 보내는 걸 수도 있는데 머릿속에 여기 파여가지고 느낌이 그러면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할 수 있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면은 병원을 가요. 병원을 제가 가가지고 그 눈썹 문신 하는 거나 그런 약간 눈썹 문신 하는 곳 그런 데 보면은 헤어라인 시술이라고 있어요. 헤어라인 시술 하는 데를 가가지고 이거를 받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머리 이거 헤어 색깔에 맞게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 한 올 한 올 머리처럼 이렇게 그어줘요. 이렇게 그어줘. 그렇게 해서 이거 색을 채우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색을 채워주면은, 자, 헤어라인 헤어라인 라인 요걸 해주면은 요 색을 채워줘요. 검은색으로. 그러면은 평소에 이런 게 바람이 좀 날려도 여기 부분이 이 한 올 한 올 색깔이 좀 차있기 때문에 정말 자세하게 바라보면은 알 수 있어. 근데 그냥 보면은 평소에 이렇게 비어 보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자기 헤어인 것처럼 보이고 머리가 좀 풍성한 것처럼 보이니까 나이가 만약에 들어 보일 수 있는 것도 더 어려 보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실제로 만나는 그 연령층도 당연히 낮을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 스펙트럼 범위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는 원래 내 모습을 좋아하니까는 그렇게 한다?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은 그 사람, 여러분들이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것처럼 본인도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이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사람들도 더 끌리고 서로 끌리는 거지. 이기적으로 나는 my way인데 왜 날 좋아하는 사람 만나겠어? 좋아해주는 사람 만날 수 있겠지. 하지만 그 수는 현저히 줄어들겠지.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람 만나고 싶으면은 여러분들 또 원하는 그 사람들의 스펙트럼 범위 자체를 넓혀놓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런 헤어스타일 하는 거는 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 헤어라인 같은 거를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의 범위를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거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고, 한 올 한 올 한 올 해주는 곳을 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느낌 좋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말하자면 여기 옆에 헤어 좀 쳐가지고 깔끔해 보이네요. 네, 그래서 탈모 있는 건 어쩔 수 없지. 근데 이제 이거를 M자 탈모라고 하죠. M자 탈모 기질이 좀 있으면은 요런 부분을 좀 채워줘가지고 깨끗하게 좀 채워줘도 비어 보이는 부분만 없어도 굉장히 풍성해 보이고 좀 허술해 보이지 않는 느낌 때문에 훨씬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운이 좋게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런 문제는 크게 없어요. 아직은 나중에 빠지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좀 파여 있으면 그냥 두지 말고 이런 헤어를 하면서도 이렇게 좀 채워주는 헤어라인 시술 같은 걸 받으면은 여러분들이 좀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요거를 좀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